이제 2번을 자리 잡아볼까요? 그래, 이 2번은 혈 이름을 위장혈이라고 지어놨는데 위장혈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우리 인체 구조상 이 위라고 하는 거는 끊임없이 이렇게 움직이고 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어혈이 많이 쌓여서 피가 안 돌 확률이 많습니다. 또 우리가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긴장을 하게 되고, 긴장을 하면 본인도 모르게 여기에다 힘을 주거든요. 그래 힘을 주면 근육이 경직되고 이래서 혈관이 좁아지면 어혈이 많이 생기는데, 이 자리를 어떻게 잡느냐 하면은 여기는 어때요? 아래 협심증 혈이죠. 아래 협심증 혈이면 여가 양쪽에 갈비뼈가 만나는 꼭지점 지점이라고 했습니다. 그럼 손으로 이렇게 꼭 눌러보면 쏙 들어가는 지점이 잡히겠죠. 그러니까 이게 삼각 지점이 잡히겠죠. 그럼 이 자리를 기준점으로 하고 배꼽을 기준점으로 합니다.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따져서 정중앙, 정중앙이면 어디쯤 될까요? 여기쯤 되겠죠. 이게 정중앙, 이게 위장혈이죠. 근데 여기는 혈 이름이 위장혈이라고 했는데 위에서 일어나는 병들. 근데 위장혈은 하나지만은 여기에 해당되는 혈은 두 개가 있습니다. 뭐냐? 급체혈. 우리가 체했을 적에 빼주라고 해서 혈 이름을 급체혈이라고 지어놨는데, 아주 급체했을 때 급체혈이라고 진 거는 급체혈은 위쪽으로 들어가는 혈을 담당하는 혈이고, 2번은 위를 거쳐서 나가는 혈이 다 담당하는 혈입니다. 그래서 위장병, 위하수, 위염, 위무력증, 어떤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기능이 피가 못 돌므로써 장애가 생기는 거는 2번과 30번을 빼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. 30번은 위쪽으로 들어가는 혈관을 열어주고 2번은 위를 거쳐서 나가는 혈을 열어주기 때문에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증세는 2번과 30번을 사혈해주면 대부분은 다 치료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.